안녕하세요. 앱톡의 도라에몽입니다. 오늘은 녹음 기능을 가진 recordoid라는 앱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앱을 실행하면 작은 카세트 모양이 보여지는데요. 클릭을 하게 되면 초록색 테이프가 들어가며 활성화가 됩니다. 레코드 버튼을 눌러 녹음을 하면 되는 아주 간단한 방법인데요. 녹음할 때 테이프가 마치 실제처럼 돌아가는 모습이나 플레이를 터치할 때의 사운드 등도 인상적인 것 같네요. 스톱 버튼을 누르시면 녹음된 내용을 저장할 수 있습니다. 저장된 내용은 플레이 버튼을 클릭하여 바로 목록에서 확인할 수 있네요. 우측 체크 버튼을 누르시면 간단히 레코딩된 내용을 삭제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앱톡의 도라에몽입니다.
통화 중 녹음 기능도 가능하니 적극 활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상 앱톡의 도라에몽이었습니다.